네, 지난 오월부터 숨가쁘게 달려왔던 택견배틀 이공일공 드디어 오늘이 마지막 날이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동안 많은 관심과 사랑을 한눈에 받았었는데 오늘 삼, 사위전과 결승전이 남아있어요.
네, 삼, 사위전은 고려대학교 한울대 경북 성주전수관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삼, 사위전, 삼, 사위전인 만큼 설욕을 씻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아, 두 팀 다 아마 쟁쟁하게 벼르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경북 성주는 경북에서 <laughs> 성주에서 달려왔고요. 고려대학교 한울 선수들도 경기 전에 만나봤는데요. 자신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 그렇군요. 과연 삼, 사위전의 결과는 어떻게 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대학교는 매번 우승, 어, 응원으로 우승을 하는 팀입니다. 응원 장난 아니에요. 이에 맞서는 경북 성주 전수관 정말 대단한 기록을 가지고 있죠. 공오, 공육, 공칠 정말 대단한 기록을 가지고 있죠. 태기질 승리. 자, 이어서 고려대학교 두 번째 선수 조재동 선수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이 키가 큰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고려대학교에는 응원이 있습니다. 와우! 그 앙증맞은 퍼포먼스에 이어서 이렇게 강력한 발차기가 나올 줄 몰랐네요. 오! 자기가 공격하고 자기가 넘어져도 패하게 됩니다. 조심하시고. 여러분, 매 경기가 거의 결승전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심판이 오심했습니다. 심판에게도 힘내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러거라가 먼저 선언이 됐기 때문에 승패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오 분 안에 경기를 끝을 내야 됩니다. 오 분 동안 끝을 내지 못하고 두 선수가 끝이 나면 두 선수 모두 패하게 됩니다. 패하게 됩니다. 긴장이 되게 마련입니다. 고려대학교 선수들을 위해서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랫발질이 상당히 강력합니다. 아픈 척 하지 말래요. 자, 키가 큰 황인동 선수. 황인동 선수. 결승전 특별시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함께해 주세요. 경북 성주 선수간 특급 용병 황인동 선수를 총 고려대학교 네 번째 선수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나온 강태경 선수는 상대 에이스 선수 전담입니다. 올해 택견 배틀에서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요. 저희 택견 배틀 공식 구호 알고 계십니까? 한번 다 같이 외쳐볼까요? 까라까 시작! 조금 더 큰 목소리로 해주셔야 선수들이 멋지게 서로를 깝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황인동 선수가 이기고 나서 아주 깜찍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본때배기를. 강태경 선수도 본때배기, 특별한 본때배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외쳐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까라까 시작! 자, 시간은 점점 흐르고 있고요. 강력한 아랫발질. 오금 아랫발질. 오금 배치기 한판. 고려대학교의 마지막 선수입니다. 미대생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이만국 선수. 여기에서 고려대학교가 패하게 되면 여기에서 고려대학교가
네, 오늘 다승왕의 주인공 황인동 선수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축하드려요.
예. <laughs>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우승을 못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내년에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꼭 우승하겠습니다.
어, 아니 그래도 우승 못해도 이렇게 빛나는 트로피가 있잖아요. 개인적인 소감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개인적인 소감은 <laughs> 지난 사 강 때 너무 긴장을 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걸 아무것도 못했던 게 너무 부끄럽고 그걸 빌미 삼아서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할 수 있는 그런 택견꾼이 되고 싶습니다.
어, 그렇군요. 늘 겸손하고 노력하는 모습이 이렇게 최다승의 주인공을 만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황인동 선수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화이팅! 우리금융그룹 택견배틀 이공일공 삼, 사위전의 결과 실로 놀랍습니다.
네, 경북 성주 선수단 올킬을 기록했습니다.
네, 정말 경북 성주가 결승전에 올라가지 못했다고 각오를 단단히 하고 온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황인동 선수가 올킬을 하면서 삼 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돼서 고려대학교는 아쉽게 사 위로 랭킹이 됐습니다.
네, 하지만 뭐 삼, 사 위 이런 게 중요하겠어요. 양팀 모두 너무나도 수고해줬고 멋진 경기 보여줬기 때문에 아쉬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내년에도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